우리는 지금 바울 서신 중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한 고린도 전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바울 서신서를 읽고 묵상할 때 우리는 바울이 이제 서신서를 쓸 때 어떠한 구조로 썼는지 우리가 좀 보고 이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구조 속에 이 사도 바울의 이 메시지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이 서신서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담임 목사님 통해서 들었듯이 이 발신자, 수신자를 밝히고 난 다음에 인사말을 하고 그 다음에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를 다량 쓰고 그리고 마지막 권면과 끝인사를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구조로 서신서를 읽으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했을 때 어떻게 이 글을 썼는지 우리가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지난 시간 이 고린도전서 5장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할 때 그 대상을 두고 그 정체성을 인지시키면서 편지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1장 2절을 이제 그 대상을 두고 이 고린도전서를 계속 쓰면서 10장도 자세히 보면은 그 대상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보면요. 특별히 2절에 보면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면서 이 수신자가 어떠한 사람임을 이렇게 미리 이제 인지시키고 난 다음에 이 편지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누군가에게 편지를 쓸 때 그 사람에 대한 기대하는 바를 생각하고 편지를 쓰듯이 이 사도 바울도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정체성을 부각시키면서 너희가 누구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성도가 아니냐? 이런 죄를 범하는 것이 너희의 부름에 합당한 모습이 아니다고 하면서 그들의 모습을 이 편지를 통하여서 수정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 사극을 보면 이 왕손에게 책사가 이 왕의 법도를 가르치듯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도된 자로서 교회에게 메시지를 보내어 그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그 왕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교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왕손이 왕의 책사에게 교육을 받아 진정한 왕으로서의 역할을 하듯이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참 성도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성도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우상 숭배에 대한 이야기와 이 우상에게 바쳐진 것을 먹는 문제로 이야기하지만 결국에는 그 저변에 깔린 그 메시지는 뭐냐면은 너희는 누구냐는 것입니다. 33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결국에는 이 10장 1절부터 이어지는 모든 이야기는 이 33절을 향하여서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너희가 누구냐는 질문의 답을 사도 바울이 우상 숭배에 대한 이야기와 우상 숭배에게 바쳐진 것을 먹는 문제를 통하여서 지금 자세하게 1절부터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이 성도로서 부름받은 자로서 나는 누구인가 늘 생각해야 됩니다. 예배로 나올 때마다 나는 누구일까? 나는 어떠한 부르심을 입어서 이 자리에 있는가 생각하면서 늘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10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이렇게 하면서 사도 바울이 왜 구약의 이야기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왜 구약의 이야기를 가져와서 글을 쓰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 성도가 누구인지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성도는 누구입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출애굽하여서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자임을 먼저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고린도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구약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구약의 이야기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건으로 설명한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수많은 설교를 통하여서 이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설교한 내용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을 보면요, 아주 짧게 적혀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주 간단히 구약의 출애굽 사건을 그리고 광야의 사건을 그리스도와의 교제와 연합 사건으로 연결시켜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 편지를 쓸 때는 간단하게만 적어도 그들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적어서 그들이 상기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이 출애굽 이야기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누구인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출애굽기의 그 내용을 이 시작으로 하여서 이렇게 쭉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는 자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것을 먼저 설명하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너희도 출애굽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은 자임을 먼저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우상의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먼저 공감대를 형성하고 이야기를 진행하지 않습니까? 처음 만난 사람이면은 어디에서 왔냐, 또 뭐를 좋아하냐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하고 난 다음에 이야기를 진행해 가듯이 사도 바울은 먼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성도가 누구인지, 내가 너희에게 누누이 강조했던 그 성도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 인지시키고 난 다음에, 상기시키고 난 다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가 무엇입니까? 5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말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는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는 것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세 가지가 이 7절, 8절, 10절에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우상숭배, 그리고 두 번째는 음행, 10절에는 원망, 이렇게 세 번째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구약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끌어내어 설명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들의 정체성을 버리고 잊어버리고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그 악을 똑같이 교회에서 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7절에 나오는 우상숭배와 8절에 나오는 음행과 10절에 나오는 원망을 그대로 교회 안에서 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과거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살고 있다 하면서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5절 하반절에 보면요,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하면서 멸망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메시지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처럼 죄를 짓고 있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보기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대로 가다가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들이 누구인지 상기시키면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답습하지 말고 따르지 말고 그들의 정체성을, 성도로서의 모습을 회복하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두 번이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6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11절 말씀도 보십시오. 그들에게 일어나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렇게 하면서 두 번이나 강조하여서 이 본보기가 되어, 본보기가 되어, 반면교사가 되어 너희를 깨우치기 위하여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들이 가진 은사를 자랑함으로 얼마나 기고만장했습니까? 많은 은사를 가졌으면은 다 은사 받지 못한 사람을 무시하거나 그런 분위기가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가진 어떤 은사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을 깔보는 그런 이 문화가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 그러면서도 극단적으로 교회 밖에서의 삶은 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어떻게 보면 더 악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가진 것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 이야기를 듣고 이제 사도의 마음으로 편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부름받은 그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들이 이렇게 하다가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그들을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너희가 하고 있는 그 죄악은 멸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던 악이다. 그러니 이제 그 일을 멈추고 그들을 본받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을 반면교사로 삼고 이제는 겸손히 너희의 정체성을 되찾고 참된 성도로서의 삶을 회복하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애정을 담아 편지합니다. 그것은 이 어디에서 볼 수 있습니까? 1절에 보면요, 형제들아 이 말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친근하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형제들아, 나의 이 가까운 이 피 혈통에 속한 이 형제들이여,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이여, 그렇게 말을 하면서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멸망당하는 그런 죄를 짓고 있으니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14절에도 한번 보십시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하면서 애정을 담아서 너희는 성도이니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지었던 우상숭배, 음행, 악을 행하지 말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합니까? 사도로 보내받은 사도의 입장에서 볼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위험하거든요.
위험하여서 이제 멸망당할 위기에 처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랑을 담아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형제들아, 제발 너희 악 행하지 마라. 음행, 우상숭배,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악을 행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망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절 말씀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하면서 너희가 누구냐? 성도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우리의 삶의 가장 기초적인 질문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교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도로 부름받았지만 음행을 할 수밖에 없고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고 원망으로 멸망당하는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계속 1장부터 쭉 설명하면서 너희가 누구냐? 성도다. 너희가 누구냐? 성도다. 왜 이렇게 죄를 짓고 있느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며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성도답게 살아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 속에 이제 14절 이후의 이야기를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성도라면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성도라면 선줄로 생각하고 우상 숭배해서는 되지 아니한다. 그러면서 20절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릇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하면서 우상숭배는 절대 해서는 되지 않고 21절 말씀을 보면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도 너희가 먹어서는 되지 않아야 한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가 성도이기 때문에, 너희가 성도의 정체성을 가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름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너희가 그런 죄를 범해서는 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더 추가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성도로 부름받았지만, 자기들이 이 성도로서 부름받았지만 그 사회 속에 살아갈 때 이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상의 제물이 이 시장에서 판매되어서 유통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처한 상황에서 우상 숭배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은 먹어서는 되지 않지만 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 해결책을 지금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해결책을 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25절과 27절과 28절과 29절에 나와 있듯이 이 개인의 양심에 맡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개인의 양심에 맡기고 있을까요? 신전에서 우상 숭배하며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문제이지만 일상 속에서 파는 음식은 잘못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꺼리낌이 있다면 판단 기준은 그것이 다른 사람의 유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것이 우상의 제물에게 드려졌느냐 드려지지 않느냐, 그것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개인의 양심에 맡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지혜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덕이 되지 못하고, 또한 먹지 말아야 된다고 하면은 또 덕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들의 삶의 문제는 그들이 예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판단하기를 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31절에 보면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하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에는 어떻게 보면 솔로몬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사도 바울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성도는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데 목적이 있지, 너희 안에 옳고 그름의 문제 때문에 이게 분쟁이 있어서는 되지 않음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리와 창기들의 친구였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법 위에 사랑이라는 그 법을 가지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한 희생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원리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원칙적으로는 우상을 이렇게 우상 숭배해서는 되지 않는다, 아니한다. 그리고 우상에게 바쳐진 그 음식은 먹어서는 되지 않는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는 33절 말씀처럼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허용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모든 진리 위에 최고의 법은 사랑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도 보면요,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하면서 이 모든 법 위에 사랑이 있음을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고린도 교회 음행, 우상숭배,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성만찬의 모든 문제의 근원은 십자가에도, 즉 진정한 사랑을 알지 못해서 그런 문제가 생겼음에 대해서 지금 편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처럼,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32절, 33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거치는 자 걸림돌이 되지 말고 많은 사람에게 유익이 되라고 하면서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누구냐라는 질문에 너희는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며 그들의 구원을 위해 존재하는 자라는 것을 지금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희가 구원받아서 성도로 부름받았으면 이제 더 나아가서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면서 이제 그들을 구원할 자임을 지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장 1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 위에 살아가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도로 살아가면서 진정 나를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성도입니까? 십자가의 도와 그 사랑을 알고 모든 것 가운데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며 그들을 구원하는 사람입니까? 성경 위의 모든 법 위에 사랑을 가지라고 말을 하는데 어떠한 기준과 판단이 맞지 않는다고 그 판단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모든 법 위에 사랑을 가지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그들의 구원하기에 힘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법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사랑, 십자가의 도가 더 중요함을 오늘 그 고린도 전서를 쓴 사도 바울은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을 가진 자입니까? 나의 죽음을 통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자입니까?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위해 나를 죽이고 살아가는 자들입니까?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 나를 절제하며 질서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까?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 기록된 이 말씀 안에서 나를 발견하고 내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인식하며 내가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누구냐고 물어보십니다. 이것은 아주 기초적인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우리는 참된 성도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참된 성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참된 성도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